법인을 왜 하시려고 그러세요?
다른 그때 제가 그 백화점의 문화센터 강좌에서 법인을 하는 것도 괜찮다고 이렇게 얼핏 들은 건 있어가지고 그렇게 됐었을 때 뭐 대출이 좀 용이하다라던가 뭐 아니면은 좀 소규모 주택 같은 거, 그러니까는 아파트 같은 거를 사고 팔 때는 굳이 세금 혜택을 뭐 그런저런.
좋아요. 그러면 질문 자체가 개인으로 할 것이냐 법인으로 할 것이냐 이런 거네요. 좋습니다. 법인은요, 세금이 뭐 구간마다 좀 다르고 물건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법인세가 양도세보다 적습니다. 네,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팔 때는 양도세보다 일반적으로 적다. 이게 장점입니다. 하지만 사는데 여러 가지 제약이 있습니다. 농지 당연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못 사고요. 과밀억제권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세금이 취득세가 많이 비싸고, 그리고 아까 대출이 용이하다 그랬는데 거꾸로 신규 법인은 제가 알기로는 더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얘기는 살 때 좀 제약이 있다와 팔 때 양도세가 아닌 법인세를 내기 때문에 좀 적다. 이 두 가지가 큰 포인트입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. 우리는 이게 그냥 이런 게 있는데 문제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법인에서 개인으로 돈을 갖고 올 때 그거를 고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즉 법인은 나 홀로 법인이어도 내 돈이 아닙니다. 내가 심지어는 뭐 아주 간단한 뭐 주차 딱지를 내 돈으로 그 법인에서 돈을 썼어도 난 빌려 쓴 겁니다. 법인에서. 그래서 법인을 운영을 안 해보신 분들이 그런 거에 크게 문제를 발생이 돼요. 그렇다면 내가 그 회사의 월급쟁이면 되지 않냐, 또는 뭐 그 회사가 배당이 있으면 배당 소득을 얻어가면 되지 않냐, 이런 것들로 많이들 이제 방법을 쓰는데, 그러면 이 법인에서 개인으로 이렇게 넘어갈 때 돈이 또 세금이 발생합니다. 뭐 근로자 같은 경우는 4대 보험이 발생할 거고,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양도세를 감면한 게 여기서 다 나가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첫 번째로 세금만 얘기하자면 이 법인에서 개인으로 갖고 오지 않아도 된다면 상관이 없고, 첫째, 갖고 와야 된다면 여기서 어떤 절세를 할 것이냐, 이 절세를 안 하면 개인으로 하는 거나 법인으로 하는 거나 그 혜택이 없다.
그거를 본인 스스로가 좀 고민하셔야 될 겁니다. 난 앞으로 집도 법인으로 사도 되고 다 법인으로 하고 법인의 자산을 늘려야 되겠다 라고 한다면 문제가 없고, 개인으로 갖고 와서 써야 된다, 개인 돈이어야 된다 라고 한다면 이 세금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양도세는 거기서 거기니까 이 세금을 절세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러면은 만약에 경매를 좀 이렇게 해서 아파트건 아니면 뭐 땅이건 이렇게 한다고 할 땐 그냥 계속 개인으로 진행을 하는.
네, 제 생각에는 그래갖고 이제 개인적인 얘기를 해볼게요. 이제 경매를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법인을 만들어서 한다. 이건 이미 경매를 다 알고 있는 사람이 이건 법인이 좋고 개인이 좋고 이렇게 활용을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, 이것까지 가자면 제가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개인으로 하다가 가만히 있어봐, 이거 이렇게 하면 법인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이익인데? 라는 구체적인 뭔가가 본인한테 딱 섰을 때, 그때 개인과 법인을 양쪽으로 다 활용하시는 방법을 쓰시는 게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입니다.
그러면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는
임대사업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임대사업자도 어차피 이제 앞으로 부동산으로 크시려면 임대사업자도 갖고 계셔야 되는데, 그것도 마찬가지로 개인으로 했다가
일단은.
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법인으로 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